안녕하십니까. 송가인 팬 여러분, 어게인 여러분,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신곡이 나왔네요. 복덩이 들고 대장정의 순간에 송가인과 김호중의 듀엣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이 유튜브를 좀 끝까지 보아주시고 또 여러분이 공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복덩이 들고 는 끝이 났다. 송가인, 김호중, 당신을 만나 또 곡은 시작이 되었다. 시작이다. 재밌죠? 여러분, 이 제목이 의미하는 게 복덩이 들고는 끝났지만 송가인 김호중의 당신을 만나라는 듀엣곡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곡은 발라드 곡이고 작곡가는 조영수고 작사가는 김일아 조영수가 되었습니다. 2023년 송가인의 새로운 노래가 나온 거죠. 물론 김호중 가수랑 함께 하는 듀엣곡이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참 좋더라고요. 송가인 가수님과 김호중 가수님이 함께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곡이 탄생됐고, 또 송가인 가수님과 김호중 가수님이 이 노래의 내용을 보게 되면 참 애틋한 거죠. 저는 이제 조금 이따 이 노래 전체를 내용을 한번 이렇게 읽어보겠지만, 제가 이 가장 눈에 탁 띄는 그 곡은 당신을 만나 꿈같은 사랑을 하고, 당신을 만나 그리움에 눈물도 흘리고, 사랑한다 그 한마디 그걸로 모자라서 미안한 내 사랑이죠 라는 그런 노랫말은 구구절절 정말 사랑하는 그런 표현이죠. 그러면 제가 그 노랫말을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을 만나 힘겨운 하루를 또 버티고 보잘것없던 내 삶도 이제 빛이 빛나고 당신을 만나 사랑에 아팠던 상처도 이젠 아물며 다시 웃을 수 있죠. 감히 나 그대에게 영원을 약속해요. 음이라는 말이 그런 거죠. 뭔가 다 말해보고 싶은데 쑥스러워서 말 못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감히 나 그대에게 영원을 약속해요. 당신을 만나 꿈같은 사랑을 하고 당신을 만나 그리움의 눈물을 흘리고 당신을 만나 그 한마디 그걸로 모자라서 미안한 내 사랑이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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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당신을 만나, 당신을 만나 조금 더 나은 날 만나고 매일 똑같은 하루가 표정을 짓고 당신을 만나 사랑을 또다시 믿게 되었고 잠들 때 편히 웃을 수 있죠. 감히 나 그대에게 영원을 부탁해요. 이 영원을 부탁해요라는 노래가 있는 거죠. 영원을 부탁해요라는 이 노래 속의 영혼은 뭘까요? 당신하고 나하고 끝까지 영원의 세계까지 가자 이런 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당신을 만나 겁없이 꿈을 꾸고 꿈을 또 꾸고 당신을 만나 시간이 흐르는 게 아쉬워 당신을 만나 그 한마디 그걸로 모자라서 미안해요. 당신을 만나 당신을 만나 언제나 내 곁에 이대로 머물러요. 사랑한다 그 한마디 모자라서 미안한 내 사랑이죠. 사랑보다 또 미안하다는 말이 더 좋네요. 이 노랫말 속에서 미안해요란 말이 사랑해요보다 더 깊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내 곁에 이대로 머물러요. 그 음이라는 게 정말 함께 살고 싶다는 그런 거겠죠. 감히 나 그대에게 영원을 부탁해요. 이 말이 매우 중요하네요. 난 당신을 사랑해. 쑥스러워. 그래도 난 당신에게, 그대에게 영원을 부탁해요. 이 노래에서 영원이라는 노래가 나왔네요. 영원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영원이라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혼은 매우 중요하죠. 영혼이 없는 것은 다 거짓이거든요. 영혼이 있는 게 사랑이에요. 영혼이 없이 아무리 꾸며도 다 거짓으로 탄로가 났거든요. 그렇지만 영혼을 사랑하는 거죠. 영혼, 나 이렇게 하죠. 당신을 만나 시간은 게 아쉬워. 아니죠. 감히 그대에게 영혼을 부탁해요. 이 말 아니겠어요? 나랑 결혼해줘 란 말인 것 같습니다. 나랑 같이 결혼해 살자. 나를 결혼해서 데리고 살아줘 이런 표현 같습니다. 당신을 만나 힘겨운 하루를 또 버티고, 우리의 이게 그 젊은 사람들이거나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매우 살기가 어렵죠. 돈 좀 많이 벌었긴 했겠지만 나머지는 모두가 희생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에 그 고3, 고등학교 때 남고생과 여고생과 이렇게 연애도 하고, 연애라기보다는 그렇게 미팅도 하고 해야 되는데 요즘 왠지 그런 이야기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장할 때, 저는 60살인데 성장할 때 이매진 탤런트하고 이렇게 하는 그 고교 얄개라는 거 보면 그냥 남고생 여고생 만나서 그런 재밌는 여고 시절, 남고 시절 보내지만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요. 그런 거 보면 우리는 그 삶의 여유가 없는 거죠. 삶의 여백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앞으로 보고 달려가는 거죠. 특히 힘겹잖아요. 경쟁사에서 이겨야 되고 또 먹고 사는 문제가 매일 스트레스 속에 다가오는 이 시절에 그래도 사랑하는 당신을 만나서 하루를 버틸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남자든 남자가 그 힘든 일을 하죠. 탄광 일을 하거나 아니면 그 고기 잡는 일을 하거나 염전 일을 한다. 그럴 때 그런 큰 힘들 할 때 어떤 인터뷰가 시작되면 당신은 왜 이런 힘든 일을 하냐면 모두가 가족을 위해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족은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죠. 네. 그러니까 가족이 되기 위한 이제는 당신을 만나 힘겨운 하루를 버티고, 그렇죠? 당신이 가족이니까 나는 힘겨운 하루를 버티는 거죠. 그리고 보잘것없는 내 삶도 이제는 빛나고, 그렇죠? 이렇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나의 짝이 있다고 하니, 나 같은 사람에게도 여자, 내 아내가 있고 나 같은 사람에도 남편이 있다는 사실은 그 사실 자체가 좀 으쓱대는 거죠. 내 남편을 자랑하고 싶고 내 아내를 자랑하고 싶죠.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결혼해서 저기 저 아내의 이쁜 모습과 저 우리 아내의 직장과 그런 것들을 늘 자랑하죠. 자존감이었고 우리 아내도 그렇겠지만 말입니다. 당신을 만나 사랑의 상처, 아파도 상처도 이젠 아무로 다시 웃을 수 있죠. 그렇죠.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서 만개를 짓는다는 것, 결혼하고 산다는 것은 그 전에 수없는 결혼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연애도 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연애에 거절도 당했을 것이고, 짝사랑도 했을 것이고, 그런 수많은 도전 끝에 수많은 실패 끝에 결혼이라는 걸 골인하죠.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냥 확 되고 확 되고 하지는 않잖아요. 뭔가 실패 끝에 오는 거죠. 자기 짝은 마지막에 기다린 자가 자기 짝이 우리의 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처도 이젠 아무로 다시 웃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짝이 나타나고 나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준 짝이 나타나니까 웃게 되는 거죠. 감히 나 그대에게 영혼을 약속해요. 여기도 영혼이 나옵니다. 이제는 그렇게 내가 그 하루를 버틴 힘이 될 수 있는, 정말 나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짝이 나타났고, 내가 보잘것없는데 그 나의 짝으로 해서 내가 이제 뭔가 그 빛이 나고, 그리고 내가 과거에 수많은 그 연애, 데이트, 여자, 내 짝을 만나게 하겠지만 그 짝이 나의 짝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 거절당하고 실패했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이 내 짝을 만나서, 당신을 만났으니까, 당신을 만나서 나는 뭐죠? 당신을 상처도 안 모르고 웃는다는 거예요. 당신을 만나서. 그리고 이제 나의 사랑, 나의 천생배필을 만났으니까 거기서 나는 수줍은 나죠. 감히. 그 짝이 너무나 소중하니까, 내가 지금 만나는, 시작하는 이 사랑이 너무 소중하니까 감히, 정말 수줍은, 어떻게 감히 내가, 이런 뜻이죠. 감히 내가 그대에게, 좀 수줍지만, 영혼을 약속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과 영원 오랫동안 살고 싶어요. 영혼을 약속한다는 것은 그거거든요. 나의 영혼을 당신에게 맡기고 당신의 영혼을 나에게 맡기고 나는 당신의 영혼을 성장시키고 당신은 나의 영혼을 성장시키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우리가 영혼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렇게 고대어 만난 짝을 만났죠. 부부로 만나서 살아간다는 이유는 서로 의로운 영혼으로 성장한다는 뜻입니다. 이 영혼이 나왔기 때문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부부로 만나서 의로운 영혼을 성장해서 완성을 지어서 다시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는 거죠. 즉 영혼을 만났으니까 내가 영혼의 시대 때 정해진 짝을 만난 거죠. 그러니까 그 영혼의 세계에 돌아간다는 것은 그런 영혼에서 정해진 짝을 만나야만이 다시 이 세상에 완전히 살아서 서로가 의로운 영혼으로 에너지를 무한대로 하고 서로에게 창조 지식을 무한대로 쌓아서 우리는 이제 우리 영혼으로 산다는 것은 그거죠. 단순하게 젊음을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늙어서 자식도 낳고 늙고 그리고 이제 그 일상을 떠나서 의로운 영혼으로 가고 자식들은 우리들에게 제사를 지내주고 당신과 나는 이제 같은 공간에 묻혀져 있고 이런 거죠. 당신을 만나 꿈같은 사랑을 하고 당신을 만나 그리움의 눈물도 흘리고 사랑이라는 것은 당신을 만난다는 것은 정해놓은 짝을 만났으니까 그 짝을 만난 순간 알죠. 아, 저분 내 짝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서로 만나서 눈물을 흘리는 거죠. 아주 기쁨에 이렇게 포옹 눈물 흘리는 거잖아. 눈물 흘리고 사랑한다는 그 말, 여보 사랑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한다는 것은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죠. 사랑보다 더 높은 건 있느냐. 미안해요. 네. 사랑이죠. 라는 이 말에 이 노래의 함축의미가 더 달라있네요. 나나나나 나나나 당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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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만나 당신 만나 조금 더 나은 날이 날 만나고 매일 똑같은 하루가 표정을 짓고 이제는 이제 만나서 매일 똑같은 하루가 표정을 짓고 이렇게 좀 이제 결혼해서 사는 모습 같습니다. 당신을 만나 사랑을 또다시 믿게 되었고 당신을 만나 사랑을 확인하고 당신 내 짝이라는 걸 알게 됐다는 뜻이죠. 잠들 때 편히 웃을 수 있죠. 내 짝이 옆에 있으니까 편히 웃을 수 있죠. 감히 나 그대에게 영혼을 부탁해요. 당신을 만나 겁없이 꿈을 꾸죠. 또 꾸죠. 이거는 당신과 어쨌든 당신을 만나서 평생 잘 살겠다는 거, 애 낳고 잘 살겠다는 그런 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겁없이 꿈을 꾸고, 그렇죠. 겁없는 거죠. 이 세상 삶이라는 것은 참 어렵거든요. 그런데 당신 만나면 다 될 것 같기 때문에 겁이 없죠. 주저함이 없다는 뜻이죠. 난 당신하고 결혼할 거야. 이렇게.
당신을 만나 시간 흐른 게 아쉬워 사랑하는 그 한마디로 모자라서 미안해요. 당신을 만나 당신을 만나 언제나 내 곁에 이대로 머물러요. 사랑한다는 그 마디 그걸로 모자라서 미안한 내 사랑이죠. 미안한 내 사랑이죠. 사랑한다는 것은 미안함이죠. 내가 누구에게 미안하다고 말한다는 것은 뭐죠? 내가 잘못했다 잘못했다 시인하는 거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결코 내가 미안하다고 하지 않죠. 왜냐하면 내가 잘못했다 하면 나를 공격할 것이니까요. 그러나 사랑한 사람 잘못했다 하면 괜찮아 이렇게 하죠. 내 편이니까. 사랑한 사람 나의 편이니까. 우리는 늘 사랑한 사람끼리 미안해 미안해 다 하고 그러죠. 내가 당신이 생일날인데 못 해줬어. 아 여보, 내가 오늘 아침에 좀 밥을 맛있게 국을 끓이고 해주려는데 못 해줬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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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그 말은 뭐죠? 잘못해서 미안한 게 아니라 잘해주고 싶은데 혹시나 내가 못했던 그 미안함이죠. 우리는 송가인하고 김호중 가수 이 듀엣곡이 신곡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우리는 좋습니다. 기분 좋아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송가인을 사랑하고 송가인을 지지하고 그런 우리 어게인 팬 여러분, 이제 우리는 또 송가인과 함께하는 그 오누이가 될지 또 결혼할 사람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송가인 주변에 또 어찌됐든 좋은 관계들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늘 기뻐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잘해서 송가인 가수님을 올 한해도 응원하고 송가인 가수님이 2023년도도 잘 나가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유튜브 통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송가인 가수 팬 여러분, 어게인 여러분 감사합니다.